원래 내일이면은 우리 XRP 투자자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상원금융위원회의 법안 마크업이 열릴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정력 취소됐습니다. 단순히 일정이 밀린 게 아니라 시장 전체를 통째로 뒤흔들 거대한 움직임이 포착된 건데요. 기대감이 실망으로 바뀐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이 이면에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소름 돋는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내막을 하나씩 파헤쳐 드릴 테니 단 1초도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 주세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가 왜 지금 이 취소 소식에 환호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우리에게 찾아온 역대급 기회입니다. 이번 사태를 촉발시킨 결정적인 인물은 바로 미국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입니다. 그는 약 7시간 전에 아주 단호한 발표를 내놨는데요. 현재 상원에서 준비 중인 암호화폐 법안 초안에 대해 지지를 철회하고 아예 이 딜에서 빠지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코인베이스는 미국 시장의 심장과도 같은 곳이라 이들의 결정은 정부에게 엄청난 압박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이렇게 강수를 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우리 산업과 개인 투자자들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법안이라는 판단을 내린 거죠. 업계의 대장이 직접 나서서 판을 엎어버린 셈인데 이건 우리에게는 오히려 다행인 소식입니다. 세력들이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법안을 코인베이스가 몸을 던져 막아낸 것이니까요. 그렇다면 코인베이스는 왜 다 차려진 밥상을 발로 찬 걸까요? 이들은 지난 48시간 동안 법안 초안을 정말 꼼꼼하게 뜯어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아주 실망스러웠던 거죠. 쉽게 말하면 현재의 법안은 암호화폐 시장에 명확한 규칙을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성장을 가로막고 규제만 덕지덕지 붙여놓은 상태였습니다. 졸속으로 통과시켜서 나중에 수천 번 수정하는 것보다 지금 당장 멈추더라도 완벽한 방향을 잡는 게 낫다는 전략적인 선택을 내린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제대로 된 법안이 아니면은 차라리 안 만드는 게 우리 시장의 미래에는 훨씬 유리합니다. 핵심만 간단히 말해서 이번 취소는 더 완벽한 법안을 만들기 위한 일종의 필터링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인베이스가 총대를 매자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즉각 화답했습니다. 브래드는 자신의 사회관계 망 서비스를 통해 혼돈보다는 명확함이 결국 승리한다는 아주 묵직한 메시지를 던졌는데요. 리플은 그동안 규제 명확성을 위해 가장 최전선에서 싸워온 기업이죠. 브래드는 팀 스콧 의원의 노력을 인정하면서도 공정한 토론과 올바른 수정 과정이 선행되어야 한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즉 리플과 코인베이스가 손을 잡고 불완전한 법안의 통과를 막아선 겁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XRP holder분들도 전율이 돋으실 텐데요. 리플은 단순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유리한 결과를 만들기 위해 직접 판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건 단순한 합의가 아니라 완벽한 승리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법안을 주도해온 신시아 루미스 의원은 이번 결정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했습니다. 그녀는 디지털 자산 산업에 명확성을 주기 위해 수천 시간을 공들여왔는데 업계의 이런 반응을 보니 아직 준비가 덜 된 것 같아 마음이 아프다고 말했죠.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의원들이 결국 업계 리더들의 목소리를 무시하지 않고 피드백을 수용하기로 했다는 점입니다. 이건 우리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힘이 그만큼 강해졌다는 증거입니다. 정치인들도 이제는 업계의 동의 없이는 법 하나 제대로 만들 수 없는 시대가 된 것이죠. 실망스럽다는 표현을 썼지만 결과적으로는 업계의 요구사항을 다시 검토하겠다는 아주 중요한 항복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결국 상원금융위원회의 팀 스콧 위원장은 내일로 예정되었던 마크업 일정을 정역 취소했습니다. 마크업은 법안의 최종 문구를 확정짓는 아주 중요한 단계인데 이걸 멈췄다는 건 법안을 처음부터 다시 보겠다는 소리입니다. 사실 지금 미국은 정부 셧다운 위기까지 겹쳐서 시간이 매우 촉박한 상황이거든요. 그런데도 이런 결단을 내렸다는 게 정말 소름 돋는 부분입니다. 시간에 쫓겨서 대충 만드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법안을 완성하겠다는 진정성을 보여준 겁니다. 잠시 멈춤 버튼을 눌렀지만 이건 더 높은 도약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바로 우리가 원하는 진짜 명확한 법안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커졌다라는 겁니다. 이런 긴박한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시장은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XRP를 포함해서 비트코인 그리고 최근 급등했던 온보 같은 코인들이 일제히 조정을 받았는데요. 기대감이 컸던 만큼 실망 매물이 쏟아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 패닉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악재로 인한 하락이라기보다는 더 큰 파도를 맞이하기 전에 바닷물이 잠시 빠져나가는 것과 같은 현상이니까요. 오히려 눈치 빠른 고래들은 이 조정을 기회로 삼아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제 다 아시죠? 이런 노이즈에 흔들리면 결국 세력들의 배만 불려주는 꼴이 됩니다. 조정은 짧고 상승은 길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아주 중요한 질문 한 가지 드릴게요. 이번 취소 결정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이었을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일정이 늦춰져서 손해 같지만 사실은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방패였습니다. 만약 이대로 법안이 통과됐다면 뱅킹 엘리트들에게만 유리한 시장이 형성됐을 겁니다. 팀 스콧 위원장이 마크업을 취소하며 투자자들의 편에 선 것은 정말 박수받아야 할 일입니다. 우리 업계 리더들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 직접 총대를 메고 싸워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소름 돋는 부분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위해 더 좋은 조건을 얻어내려고 일부러 시간을 끄는 전략을 선택한 겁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단순히 오늘 내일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닙니다. 미국 금융 시스템의 심장부에서 당당히 한 축을 담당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소비자를 보호하고 국가 안보를 강화하면서도 혁신을 억압하지 않는 완벽한 규칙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부실한 기초 공사 위에 집을 지으면 언젠가는 무너지게 마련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 기초 공사를 가장 튼튼하게 다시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당장 집이 안 지어진다고 불평할 게 아니라 건물이 무너지지 않도록 제대로 공사하고 있다는 사실에 안심해야 합니다. 핵심만 간단히 말해서 이번에 멈춤은 우리 암호화폐가 주류 금융으로 편입되기 위한 마지막 검수 단계입니다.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오늘 우리 팀을 위해 진정한 용기를 보여줬습니다. 비록 일정은 연기됐지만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조만간 나올 수정 법안이 훨씬 더 강력하고 우리 투자자들에게 유리할 것이라는 확신을 얻게 됐습니다. 진정한 불장은 늘 이런 진통 끝에 찾아왔다는 걸 잊지 마세요. 지금의 일시적인 하락은 로켓이 우주로 날아가기 전 연료를 꽉꽉 채우는 과정일 뿐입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깜짝 놀라시겠지만 저는 오히려 지금이 투자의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폭풍 전야의 고요함을 즐기면서 다음 파티를 준비하면 됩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진짜 큰 상승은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긴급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큰 도움이 되셨나요? 시장이 흔들릴수록 팩트에 기반한 정확한 정보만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 떠날 때 우리는 더 깊이 공부하고 확실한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제가 더 좋은 정보를 가져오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해 가장 빠르고 정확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함께 끝까지 살아남아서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